사도행전 15장 36절에서 16장 5절 말씀. 오늘의 제목은 선교팀이 두 팀이 되었어요. 며칠 후 바울이 바나바에게 바나바, 우리가 선교 여행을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여 세운 교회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잘하고 있겠지요? 바울, 그러면 우리가 복음을 선포하여 세운 교회를 방문하여 찾아가 봅시다. 아, 그렇게 합시다. 아하, 이번 선교 여행 때 마가를 데려갑시다. 마가요? 절대로 안 됩니다. 마가는 데려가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왜 안 된다는 겁니까? 그때 밤빌리아에서 선교 여행을 할 때 힘들다고 투덜투덜대며 돌아갔지 않습니까? 우리가 함께 끝까지 선교 여행을 하지 않고 돌아간 마가를 데려가지 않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나도 같이 안 가겠습니다. 나는 마가를 데리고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나는 실라를 택하여 가겠습니다. 이리하여서 서로 싸우게 되었고 서로 의견이 달라 헤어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선교팀은 두 팀이 되었어요. 바나바는 마가와 함께 키프로스로 갔고 바울은 실라를 택하여 시리기아와 길리기아를 거쳐 교회를 굳건히 세우고 더베를 지나 루스드라에 이르렀어요. 루스드라에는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었어요. 디모데의 어머니는 유대인이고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어요. 디모데는 루스드라에서 성경 말씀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어 있었어요. 바울이 루스드라에 도착했을 때 디모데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린이들에게 가르치고 있었어요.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병들고 아픈 자를 고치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무엇을 하셨나요? 유치부 친구들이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었어요. 맞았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정말 잘하고 있네요. 오늘 공부 끝. 다음 주에 만나요. 이야, 신난다. 아이들이 모두 나가고 바울이 디모데 정말 훌륭한 선생님이 되어 있구나. 바울 선생님, 디모데 아주 멋지구나. 바울은 디모데를 나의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라고 부릅니다.
조선시대
선교 여행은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함께 여행을 떠납니다. 성읍을 두루 다니며 예루살렘 교회에서 서기관 사도들과 장로들과 회의했던 내용을 전하며 규례를 굳건히 지키게 했어요. 교회는 더욱더 성도들이 많아졌어요. 다음 주를 기대해봐요.